디지털투데이 데일리 픽입니다.
미국의 새로운 동영상 공유 앱인 바이트가 출시와 동시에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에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당국에 의해 안보 위협 논란을 빚고 있는 틱톡의 라이벌로 바이트가 급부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주말 출시된 바이트는 중국 바이트댄스가 모기업인 틱톡을 제치고 단숨에 미국 애플 스토어의 무료 앱 순위에서 일 위에 오른 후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이트는 이천십이 년 돔 호프만이 바인이라는 이름으로 공동 제작해 선보인 서비스로 트위터에 매각됐는데요. 그러나 활로를 찾지 못해 이천십육 년 서비스를 중단했다가 최근 틱톡의 인기에 편승해 서비스를 재개했다고 하네요. 바이트는 동영상 시간을 육 초로 제한해 틱톡의 일 분짜리 동영상보다 더 창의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이트는 이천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논란의 유튜브 스타 로간 폴이 사용하는 등 지난 주말에만 칠십팔만 회가 넘는 다운로드를 기록했는데 다운로드의 사분의 삼은 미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바이트는 현재 캐나다에서도 아이폰의 무료 앱스토어 다운로드 일 위를 기록했으며 호주와 뉴질랜드, 노르웨이, 영국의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에서는 톱 텐에 포함됐습니다. 바이트는 라이벌인 틱톡이 미국 정부와 의회로부터 사용자 정보를 중국으로 흘려보내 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지속하는 상황에서 나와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틱톡의 모기업인 중국의 바이트댄스는 틱톡을 인수에 성공하면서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스타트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 등 빅테크 기업의 증권업 진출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 카카오페이의 바로투자증권 인수안건이 증권선물위원회의를 통과했고 네이버도 증권사 인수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증권시장에는 벌써부터 이들 빅테크 기업이 일으킬 혁신에 대한 기대감이 감돌고 있는데 여기서 빅테크 기업이란 인터넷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대형 아이티 기업을 말합니다. 디지털투데이 보도에 따르면 카카오의 금융계열사인 카카오페이가 대주주 적격성 문턱을 넘으면서 카카오의 증권업 진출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의는 최근 열린 정례회의에서 카카오페이의 바로투자증권 인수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카카오페이가 바로투자증권 지분의 인수계약을 체결한 지 일 년 삼 개월 만에 결실인데요. 금융위는 다음 달 오일 열리는 정례회의에서 이번 안건을 최종 의결할 예정인데 큰 이변이 없는 한 카카오페이의 증권업 진출에 마침표가 찍힐 전망입니다. 이로써 카카오톡 플랫폼 안에서 다양한 투자 상품이 거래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카카오페이의 청사진이 현실화 단계에 접어든 분위기네요. 기존 서비스인 간편 송금과 결제에 주식거래와 금융상품 판매 등의 기능이 더해질 경우 카카오가 지향해온 one app, 즉 주요 기능을 앱 한 개에 통합하는 전략이 힘을 받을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형 증권사들의 주식 매매 시스템인 엠티에스와 에이치티에스의 입지를 압박할 가능성도 점쳐질 정도인데요. 접근성과 편익면에서 보다 유리하기 때문이죠.
지난해 기준 카카오톡 이용자 수는 오천만 명에 달하고 카카오톡이라는 거대 메신저 플랫폼에서 유입될 소비자들을 상대로 맞춤형 재테크 상품을 직접 판매할 수 있다는 뜻으로도 풀이됩니다. 대량 거래에 초점이 맞춰진 종전 시스템과는 달리 카카오페이는 소액 투자 중심의 환경을 만들 것으로 보이는데 잠재 고객이 주로 젊은 층에 쏠려있는 점을 감안했기 때문입니다. 네이버도 증권업 진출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업계에서는 네이버가 자회사 라인을 통해 일본과 태국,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주요 시장에서 인터넷 전문은행 사업을 진행 중인 만큼 결제 영역을 넘어선 종합금융 플랫폼을 꿈꾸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네이버는 이천십팔 년 상반기 일본의 라인 파이낸셜을 세웠고 같은 해 유월엔 노무라 홀딩스와 합작해 라인증권을 설립했습니다. 태국과 우리나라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네이버로부터 물적 분할해 독립된 회사로 출범한 네이버 파이낸셜이 올해부터 영업을 본격화하는데 여러 금융기관과 제휴해 네이버 통장을 선밴 뒤 예적금 서비스를 잇따라 내놓을 계획입니다. 이미 시장에는 네이버의 증권사 인수설이 돌기도 했는데 한 매체는 카카오의 증권업 진출에 대한 대비책으로 네이버가 골든브릿지 투자증권 인수를 고려 중이라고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시장은 벌써부터 이들 빅테크 기업발 혁신을 기대하는 분위기인데요. 방대한 소비자 데이터를 보유한 국민 메신저와 국민 포털인 만큼 기존 증권사들을 뛰어넘는 혁신 서비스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죠. 하지만 일부 우려도 있는데요. 거래가 빠르고 쉬워지는 만큼 소비자 피해를 막을 보호장치가 뒤따라야 한다는 것으로 향후 정부의 표준화된 방침을 필요로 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아이티 시대가 왔지만 법 세상만큼은 백 년 전에 비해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일반인에게 변호사 선임은 여전히 막막하고 법원은 겁나고 법률 용어는 암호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른바 legal tech, 즉 법과 아이티의 결합이 미국, 유럽 등에서 확산하면서 수백 년 동안 변하지 않은 법조계에도 변혁을 불러오는 중이라고 합니다. 조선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삼 분기까지 전 세계 legal tech 분야의 투자금은 약 일조 사천백억 원이었습니다. 최근 미국 법률서비스공단 엘에스씨가 개최한 기술혁신 컨퍼런스의 잠옷 입은 법정 세션엔 텍사스주 콜린 카운티에서 참석한 아이티 전문가와 판사, 변호사가 함께 올라왔습니다. 인구 약 백만 명인 콜린 카운티에선 소송 가액 일만 달러 이하는 온라인으로 소송을 제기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연사로 나선 찰스 척 루켈 판사는 콜린 카운티는 매년 민사사건 약 이만 개를 담당합니다. 법원은 늘 북적이죠. 두 달 전에 우리는 온라인 분쟁 조정 시스템을 도입해서 분쟁을 원격으로, 즉 잠옷을 입고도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텍사스주는 온라인으로 소송을 제기하면 판결은 판사가 내리는데 변호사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미국 내 열일곱 개 주가 온라인 분쟁 조정, 즉 오디알이라 불리는 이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콜린 카운티의 오디알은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legal tech지만 삼 일 동안 열린 컨퍼런스에선 아이티가 미래 기술을 어떻게 바꿔놓을지에 대한 그 미래의 모습을 가늠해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 법조 서비스의 개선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다는 것이었는데, 양복에 구두를 신은 법조인들이 바글대리라고 상상했지만 스타트업 투자자나 아이티 전문가, 프로그래머들까지 강연장을 누비며 법률 서비스를 아이티의 힘으로 어떻게 더 개선할지에 대해 머리를 맞댔다고 하네요. 구닥다리에 머물러온 법을 최첨단 기술로 변신시키려는 노력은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의 불편을 줄이려는 노력이 많았습니다. 오디알처럼 소송 절차를 간소화해주는 간단한 legal tech를 비롯해 그동안 아름아름으로 이루어져 온 변호사 선임을 커플 매칭 비슷한 온라인 추천 서비스로 확대하는 회사들이 늘고 있었네요. 미국 로우부스, 영국 렉스 등이 대표적이고 법률 문서를 변호사 대신 만들고 관리해주는 미국 스타트업 오니트, 아이서티스가 지난해 각각 이억 달러, 일억 천오백만 달러를 투자받는 등 변호사가 하던 일을 대신해주는 아이티 서비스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판례, 법정 등을 집어삼키듯 공부해 순식간에 법률적 판단을 내리는 법조 인공지능도 빠르게 발전 중인데, 에이아이 의사가 수많은 의학 논문과 진단 결과를 학습해 정확한 진단을 내리듯이 에이아이 법조인이 변호사, 판사의 법 관련 자료 조사를 대신함으로써 변호나 판결에 활용할 최적의 법을 찾아주는 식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현지 시간 삼십 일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테드로스 아드하놈 게브레예수스 WHO 사무총장은 이날 자문기구인 긴급위원회의 회의 이후 스위스 제네바의 WHO 본부에서 열린 언론 브리핑에서 지난 몇 주 동안 우리는 이전에 알지 못했던 병원체의 출현을 목격했고 그것은 전례가 없는 발병으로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우리는 이 바이러스가 보건 시스템이 취약한 국가로 퍼진다면 어떤 피해를 볼지 모른다며 그런 가능성에 대비할 수 있도록 지금 조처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선포의 주된 이유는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일 때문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 때문이라며 이번 선언은 중국에 대한 불신임 투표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국제적인 여행과 교역을 불필요하게 방해하는 조처가 있을 이유가 없다면서 우리는 모든 국가가 증거에 기초한 일관된 결정을 시행할 것을 요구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더불어 중국 정부가 심각한 사회 경제적 영향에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해 취한 이례적인 조처들에 대해 축하를 받을 것이라며 중국 당국의 조처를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중국이 발병 감지, 바이러스 격리, 유전체 서열을 파악해 더블유에이치오와 세계에 공유한 속도는 매우 인상적이라며 더블유에이치오는 중국의 전염병 통제 능력에 대해 지속해서 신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국제적 비상사태를 선포한 것은 이번이 여섯 번째인데요. 앞서 지난 이천구 년 신종 인플루엔자 에이, 이천십사 년 소아마비와 서아프리카의 에볼라, 이천십육 년 지카 바이러스, 이천십구 년 콩고민주공화국의 에볼라까지 모두 다섯 번 선포했었습니다.
프라이버시 침해 논란 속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대비 폐쇄적인 소셜미디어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흐름을 겨냥한 스타일의 신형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블로터의 보도에 따르면 코쿤, 덱스, 모나루 등이 사람들에게 페이스북 등과 다른 방식의 연결을 제공하는 스타트업들 사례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코쿤은 페이스북 출신인 알렉스 코넬과 사친 몽가가 공동 설립한 스타트업으로 가상 공간에서 사람들을 연결하려 한다는 점에서 겉보기엔 페이스북과 비슷해 보이지만 페이스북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소규모 그룹 형태로만 연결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인데 코쿤에서 그룹은 현재 최대 열두 명까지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코쿤의 사친 몽가 공동 창업자는 하이라이트를 모두에게 보여주거나 신원 만들기 및 지위 획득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라며 사용자는 공간을 멤버들과만 점유할 수 있고 코쿤에서 네트워크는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는 코쿤에 대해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상호작용을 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앱의 물결 중 하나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들 플랫폼은 사용자들에게 좋아요나 팔로워를 모으도록 하거나 온라인 페르소나를 꾸미도록 장려하지 않는데요. 사전에 선정된 이들과 작은 규모로 연결되기를 원하는 이들을 위한 서비스라는 설명입니다. 지난해 추수감사절에 맞춰 공개된 코쿤은 그 주에만 백육십삼 개국에서 십만 명 이상이 신청했습니다. 덱스의 경우 개인들을 위한 고객관리, 즉 씨알엠을 표방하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씨알엠은 엑셀 스프레드시트로 하던 친구 관계 정리를 보다 발전시킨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출신 학생 세 명이 설립한 모나루는 덱스와 마찬가지로 씨알엠을 재정의한 콘셉트인데요. 모나루는 가상관리인을 사용해 사용자들이 지인의 생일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때에 맞춰 사용자가 선물을 사거나 전화를 걸 수 있도록 reminder를 보내줍니다. 보다 프라이빗한 커뮤니케이션이 SNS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고 있다는 관측은 지난해부터 관련 업계에 확산되기 시작했는데 소셜미디어 관리 시스템 개발 업체 후스위트의 라이언 홈즈 씨이오도 최근 올해 소셜미디어 시장을 전망하면서 프라이빗 커뮤니케이션을 가장 중요한 화두 중 하나로 뽑았습니다. 후스위트 보고서에 따르면 요즘 사람들의 육십삼 퍼센트는 프라이빗 채널에서 콘텐츠에 대해 말하거나 공유하는 것을 선호하고 이 같은 트렌드는 점점 가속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는 올해 상반기에 열린 에프에잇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미래는 프라이빗이라고 말했을 정도입니다.
국제당뇨연맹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전 세계 성인 인구 중 약 구 점 삼 퍼센트가 당뇨를 앓고 있는데요. 손가락 끝에 피를 내는 침습 방식의 혈당 측정은 불편하고 고통이 따르고 비용도 비쌉니다. 이런 가운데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연구진이 피를 뽑지 않는 레이저빛을 이용한 혈당 측정 가능성을 입증했는데요. 회사 측은 세계적인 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엠아이티 연구팀과 공동으로 연구한 새로운 혈당 측정법에 대한 논문을 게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이 주목한 비침습 혈당 측정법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꾸준히 연구되어 온 방식인데 당뇨병 환자의 통증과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어 큰 기대를 받아왔지만 채혈 없이 체액 내에 혈당 농도를 정확히 측정해야 하기에 난제로 꼽혀왔습니다. 남성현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마스터는 비침습 혈당 측정 기술은 삼십 년 난제로 불릴 만큼 어려운 기술로 이번 연구는 기존의 틀을 깨고 비침습 혈당 측정 기술에 명확한 시험적 증거와 방향을 제시했다는 점에 큰 의미가 있다라며 추가 연구를 통해 비침습 혈당 센서의 상용화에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구진은 측정 방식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비접촉 색조 라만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비스듬히 기울인 빛을 피부 아래층에 도달하게 해 우리 몸속 혈당의 라만 스펙트럼을 얻어내는 기술로 이 방식으로 비침습 신호 측정 정확도 지표인 상관계수를 업계 최고의 수준인 영 점 구오 퍼센트로 끌어올렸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